창원시 마산합포구 진전면에 들어설 예정인 돼지분뇨 저장조와 관련해 진전면민들이 혐오시설이라며 강력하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5일에는 면민 400여 명이 진전농협에 모여 대규모 설치 반대 집회까지 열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전면 진전농협 앞 400여 명의 진전면민들이 결사반대라는 글귀가 적힌 머리띠를 두른 채 돼지분뇨 저장조 설치 반대를 외칩니다. 집회를 연 돼지분뇨 저장조 설치 반대 대책위원회는 혐오시설인 돼지분뇨 저장조 설치 백지화를 촉구했습니다. 주민대책위원회는 돼지분뇨 저장조가 들어설 예정인 진전면 오서리 350-3번지 일대는 면 중심지에서 약 1km밖에 떨어지지 않아 주민들의 생활터전을 황폐화시킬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진전면 오서리 350에 다시 3의 두 필지는 진전면 중심지에서 면 소재지 위 약 1km 근접한 지역이며 바람의 방향에 따라 호산, 정달, 창포, 인곡, 율티 마을까지 진전면 전체가 돼지 사육 농장화가 되어 진전면의 생활터전은 황폐화 가지고 저장시설 또한 해모시설로 인정되므로 재산권을 침해할 수 있다.
특히 대한한돈협회 마산영농조합이 일부 농가의 액비 지원을 핑계로 돼지분뇨 저장조 설치를 주장하고 있다며 이는 어불성설이라는 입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민대책위원회는 사업부지 선정 과정에서도 인구가 적다는 이유로 행정과 지역 정치인들이 주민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처사를 보이고 있다며 면민들의 단합된 모습을 강조했습니다.
분뇨 진전면의 자존심을 반드시 살려야 하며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서 우리 진전면민이 진정 하나 되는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라며.
돼지를 사육하는 22곳의 농가 때문에 4,500여 명의 진전면민의 희생을 강요하는 현실이 더욱 분통을 터뜨리는 상황입니다. 한편 주민대책위원회는 면민들의 하나된 욕구가 묵살될 경우 강력한 반대 투쟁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